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이란 Tehran 폭죽에서 우리는 스키하러 왔어요. 사실은 이란은 좀 넓어서 북쪽부터 남쪽까지는 좀 날씨가 되게 달라요. 북쪽엔 춥고 눈하고 비 많이 내리고, 남쪽은 너무 더워서 되게 여름에서 50도, 55까지 올라가요. 근데 오늘 1월 25일, 6일? 잘 모르겠지만 오늘 스키하러 왔어요. 보다시피 테헤란 폭죽에서 눈 아주 많이 내렸어요. 그래서 오늘 좀 재밌게 스키하러 갑시다. 보다시피 저희는 입구를 지나가고 지금 식당에 왔는데 지금 사람들이 너무 편하게 앉아고 있고 커피 마시거나 음식을 먹어요. 근데 지금은 조금 지나면 우리도 올라가요. 다 재밌게 스키하러 갈 거예요. Hello. 결국엔 올라왔어요. 저기는 테레시 다시 타면 다 올라갈 수 있는데 안타깝지만 오늘은 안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좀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까지만 올라올 수 있어요.
보다시피 사람들이 저쪽에는 준비하고 있고 다 같이 내려갈 거예요. <laughs> 전 내가 잘 기억하지 않았는지 모르겠지만 3년이 됐어요. 3년 전에 마지막으로 스키를 타고 스키를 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는 한 번도 안 탔어요. 좀 애매하긴 한데 못할 수도 있어요. 여러분 웃지 마요. 그럼 일단 준비할까? 지금 우리 있는 곳이 3000m 정도 됐고 저기서 보면 저기서 산인데 좀 유명한 산이에요. 테헤란이랑 좀 3시간 차 타고 가면 3시간 정도 걸리고 다마완 산이라고 해요. 사람들이 등산 많이 가고 좀 여기보다 다 높아서 5000m 정도 되니까 비하고 눈이 많이 내려요. 그래서 이때는 등산하러 간 사람들이 올라가면은 좀 죽은 사람들이 좀 많아요. 안타깝지만. 그리고 지금은 보세요. 애기들이도 스키하러 왔어요. 몇 명인데? 엄청 많아요. 제가 제일 처음에 스키를 배웠을 때 10살이었어요. 조금 배우고 스키 안 하고 다시 몇 년 전에 이란을 떠나기 전에 스키하고 제일 마지막에 3년 전이었어요. 3년 전에 스키하고 지금 3년 만에 왔어요. 그래서 몸이 잘 기억 못할 수도 있어요. 결국은 내려왔어요. 영상을 잘 못 찍었지만 보다시피 이란에서도 이렇게 재밌게 스키를 하고 3살 애기부터 그냥 나이 많은 아저씨들까지는 스키를 타고 다녀요. 그래서 좀 조금 다 여기서 스키를 하고 집에 갈 예정이에요. 이따가 봬요.
여기서 호텔 중에 여기 이 호텔은 제가 좋아하는 호텔이에요. 모양이 예쁘고 하얀색이라서 눈을 내릴 때 좀 눈처럼 생겼어요. 보시면 좀 예쁘지 않아요? 제가 좋아해서 한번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싶었어요. 사람들이 주말에 스키하러 하면 하루나 하룻밤에 여기 친하고 좀 편하고 예뻐요. 여기 오면 한번 여기 호텔도 가보세요. 광고 아니지만 <laughs> 제가 좋아해서 여러분한테 추천하고 있어요. 지금 거의 오후 5시 되고 우리는 집으로 출발했어요. 사실 처음에는 왔을 때 제가 우리는 두세 시간 영상 찍고 한두 시간도 좀 재밌게 스키하고 집에 가면 된다고 생각했는데, 근데 원래는 스키하면 하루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<laughs> 제가 재밌게 영상 찍고 스키도 하고 많이 놀아주고 <laughs> 좀 재밌게 보시면 이렇게 like하고 좋아요 하고 댓글 써주세요. 다음에 뵐게요. 네, 현재 당신의 골레스탄 궁기라고 해요. 보다시피 여기도 까자시대 공사입니다. 오늘은 Iran Tehran에서 오래된 집을 보러 갈 거예요. 그럼 우리 같이 가. 지금 말로 플라비 시대인 것 같아요. 필요하는 거는 준비하고 두 번째 문으로 안에서 보냈어요. 근데 이 사람들이 레시디. Yes.